안녕하세요. 임예진 이재용의 탐나는 재테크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에, 내년 불인이를 위한 돈 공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이 공부.
<laughs> 부동산 천재시죠?
정말 어려워.
어, 렘군티비의 렘군님과 함께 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평범한 월급쟁이셨다고 그래요.
굉장히, 네. 그게 더 맞아 보여요.
어, 어.
그 뭐 막 부동산을 해가지고 막 대단한 뭘 이루고 이러실 분 같지가 않고 그냥 공부 잘하시고 모범생 같이 하라는 대로 딱딱 그 코스만 걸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다가 딱 틀을 깨고 나와서 백억대 자산가가 됐어요.
음. 아니 무슨 계기가 있으셨어요? 언제 있었던 일이에요?
일단 변화의 시작은 이천십일 년도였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면은 십 년 전이네요.
십 년 전이네요.
그럼 이렇게 오르기 시작할 때가 아니었는데, 부동산이.
음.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했던 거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네.
첫 번째는 일단 전국을 대상으로 한다.
음.
아.
이게 포인트였어요.
네.
두 번째는 아파트 한 우물만 판다.
아, 부동산으로 결정을 했는데
아.
네.
전국을 대상으로 한다. 응, 응.
네. 두 번째는 아파트스러운 것만 한다.
네.
뭐 분양권이든 뭐 재건축이든 뭐 재개발이든 미래에 이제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아파트스러운 거? 아파트에 연관된 거. 음,
음.
거든 지금 아파트인 거든.
음.
음.
세 번째는 이제 오르는 지역만 투자한다.
아.
음. 아직은 저평가돼 있는?
네.
조금 싼 듯한?
음.
네. 그동안 이제 하락기를 걷다가 이제 상승을 맞이하는 지역에만 투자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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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가지고 있던 세 가지 기준이었어요.
아니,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어, 아까 이제 선생님 얘기하신 부분이 딱 맞아요. 아, 저 사람은 그냥 학교, 집, 도서관,
네. 네, 모범생.
음.
학교, 집, 도서관 딱 그랬을 것 같은
네. 음.
음.
이미지라고 저도 거울을 보면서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실제?
누가 봐도 중개소에 가서 사장님 물건 있습니까?
실제는 아니에요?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되게 소심하고 또 부끄러움도 많고
네. 네.
네.
이제 내 성적이기도 하고.
네.
근데 이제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직장에서는 그게 아무리 해도 안
음.
음.
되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결혼하기 전에 이제 조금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떻게 하면 나도 대한민국에 땅 한 평 가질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 하잖아요.
네.
음. 어렸을 때부터 갖고 싶으셨어요?
그때 이제, 이제 내 집을 이제 나도 언젠가는 가져야 되겠다
음.
음.
생각 정도였죠.
음, 음.
근데 이제 그때서야 이제 나이 서른이 넘어서야 계산을 해본 거죠.
음.
음.
과연 내가 집을 살 수 있을까?
음.
못 사겠더라고요.
음.
음.
아무리 이제 뭐 연봉 인상률 해도.
회사 다니기만 해가지고는.
예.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제 주식 투자했던 것들은 제가 상장 폐지도 돼보고 뭐, 예, 잘 안 되다 보니까 <laughs> 할 수 있는 건 부동산밖에 없는데, 부동산은 제가 한번 작심하고 제대로 해보자.
네. 잘 안 됐군요. 아. 어.
음.
그러니까 누구 말 듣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성과가 아니라 야, 이 사람 부동산에 미쳤어.
어.
그 말을 한번 들어보자
음.
어.
라는 관점으로 한번 달려가 봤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게 이제 두 가지예요. 첫째, 부동산은 종잣돈이 제법 있어야 된다는 것과,
음.
아, 네.
그다음에 공부를 시작했다 하셨는데 뭐부터 공부를 했는지와
네.
음.
요 두 가지를 좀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한 오 년 정도 이제 근무를 한 상태였고요.
네.
그동안 한 칠십 퍼센트씩은 저축을 했어요.
네.
그래도.
아니 그랬다고 해도 그냥 월급쟁이가 칠십 퍼센트 오 년 저축했다고 해서 큰 돈이 안 될 텐데.
달라, 달라, 남달라. 칠십 퍼센트 저축.
아, 그렇죠.
마음이 대단하잖아, 마음.
네, 네.
그때 제가 열심히 모은 게 이제 일억이죠.
아, 그래도 일억을 모으셨어요?
종잣돈 총액이.
어.
네.
그게 가능했던 게
네.
네.
그때는 이제 부모님 집에서 출퇴근을 했고,
아,
어.
그다음에 그렇죠.
거의 안 쓴 거야. 예.
회사에서 이제 뭐 통근버스가 오면 새벽 뭐 일곱 시에 그 차를 타기만 하면 됐었고,
예. 네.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돈 쓸 일이 잘 없었죠.
음.
아니, 삼십 퍼센트도 많이 쓰셨네요, 그럼.
음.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그 일억을 가지고,
음.
네.
어, 뭔 공부를 도대체 어떻게 해서 뭘 샀길래
음.
네.
백억대를 모을 수 있었을까?
나는 맨 처음에 뭘 샀을지가 난 늘 궁금해요.
십 년 동안. 네.
음, 저는 제가 잘 알고 있던, 제가 거주하고 있던 지역은 이미 많이 오른 상태였어요.
음.
음.
이 년 동안 아파트 가격이 한 세, 세 배로 올랐거든요.
이천십일 년이 그랬어요?
예, 이천구 년부터 십일 년까지 지방에 제가 거주했던
음.
네, 네.
그때 당시에 일을 했던 곳이 창원이라서 창,
네.
창원.
예,
네.
어, 어.
경남 창원에 이제
예, 예.
네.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집값이 이미 그렇게 다 올라 버렸어요.
아, 그랬구나, 그때. 예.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잘 알고 있는 지역을 그냥 배제하고 혹시 전국에서 이제 오를 수 있는 지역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들여다보기 시작했죠.
음. 네.
음.
음.
당연히 이제 큰 도시부터,
음.
네.
서울부터 들여다봤는데 서울은 이제 계속 하락하는 추세였고요.
음.
예.
단 한 주도 오른, 오른 적이 없거든요.
예.
음.
그때 이제 내려가고 있었어요.
네,
음.
예.
십삼 년까지 계속 내렸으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가까이 있는 부산, 뭐 울산,
음.
음.
대구, 광주 이제 큰 도시부터 살펴보기 시작했죠.
음. 음.
이제 그렇게 하다가 부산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음.
그 옆에 있는 이제 울산을 봤는데 울산은 보니까 요만큼 올랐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
아니, 우리 동네 이렇게 많이 올랐고 서울은 내려가고 있고
음. 네.
음.
부산은 이만큼 올랐는데 울산은 요만큼 오른 거예요.
네.
음.
음.
내가 이제 공부를 해보겠다라고 딱 결심한 그 순간에 야, 이거 하늘 내려주신 어떤 기회인가?
음.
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갔는데 실제 아파트 가격을 봤더니 너무 많이 올라 있는 거예요. 또
아, 내가
아.
막상 가봤더니
앉아서 본 거랑은 달라요.
예.
다른 거죠. 또 특히나 이제 입지가 좋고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올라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눈높이를 낮춰서 조금 더 입지 안 좋은 곳, 조금 더 입지 안 좋은 곳을 이제 들여다봤는데 거기는 제자리인 거예요.
음. 음.
오
음.
음.
년 동안.
네.
아, 입지가 좋은 곳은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왜 입지가 조금 안 좋은 곳은 제자리일까?
음.
음.
그렇게까지는 이상하지 않을까?
음.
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조금 덜 오르는 게 맞지 아예 안 오르는 건 이상하죠.
음.
예. 그래서 그때 제가 깨달았던 게 부동산은 동시에 안 오르는구나.
네.
시차가 있구나.
음.
음.
마치 이제 경남이 이제 벚꽃이 피고 나면 시간이 한참 지나서 여의도가 피는 것처럼
음. 그렇지.
어.
아하.
아주 좋은 표현.
최소한의 시차가 있더라는 거예요.
후광 효과 같은 것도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입지가 조금 안 좋아도 괜찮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저는 이제 아파트 두 채를 월세로 세팅했던 게
음.
음.
저희 첫 투자예요.
아.
울산에다가
예.
네. 일억 가지고 두 채를 그때 월세를 끼고 살 수 있었군요.
오천이면 두 개를 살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당시에.
오천 가지고 두 개를 샀어요?
그때 가격이 고작 아파트 가격이 일억이 채 안 됐습니다.
예.
음.
예. 그때는 뭐 실거주 의무니 뭐니
아무것도
그런 거 없을 때니까.
법이 이렇게 복잡하지 않았죠.
없었고요. 또 월세를 줄 거기 때문에 대출이 칠십 퍼센트까지 가까이 나오기도 했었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일억이라고 하더라도 대출이 칠천이잖아요.
그러네. 음.
그럼 삼천만 원.
그러면 보증금이 또 천만 원, 이천만 원 하잖아요.
음. 네. 예.
네.
그럼 사실 내 돈은 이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 돈이거든요.
음.
그러면 한 다섯 채 사실 걸 그랬나 봐요.
그때 이제 저는 이제 전세 금액이라서
<laughs> 네. 음.
예.
그때 신혼이었기 때문에 그 돈을 쓸 생각은 못 했었고
음.
예.
음.
그냥 신용대출을 오천만 원을 제가 땡겼어요.
예.
완전 신용대출로만 사신 거예요?
네.
예.
야. 그래가지고요.
그러니까 직장을 관두지 않았으니까 신용대출이 가능한 거예요.
그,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때 금리가 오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예.
어.
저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했어요.
오 점 이 퍼센트면 센데.
네.
아, 그 당시는 셌죠.
아, 그럼요.
음.
지금에 비하면 정말 세죠.
음.
예.
근데 이제 그 친구를 계약을 하고 잔금 칠 때 이미 천오백만 원씩 올라 있더라고요.
아, 타이밍이 기가 막혔네.
잔금을 칠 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서 되게 작은 어떤 느낌을 받은 거죠.
어, 이거다.
아,
이거다. 부동산은 흐름이 있다.
음.
아,
이 한 키워드에 꽂힌 거예요.
아하.
그때부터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지역에 아파트를 사면 이건 이길 수 있다.
음.
음.
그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전국을 이제 계속 순회하기 시작했죠.
음.
아, 그러면서 사.
그때는 회사를 그만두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주말 이용해서.
제가 이제 주말만 되면, 네, 주말만 되면 저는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사이사이. 사이사이 시간 날 때마다. 음.
아,
친구가 전화하고 오면 어디야? 나 지금 뭐 포항 톨게이트 지나가고 있어.
아,
휴게소야. 밥 먹고 있어.
아.
나중에 통화하자. 이제 그런 식이었거든요.
와.
그럼 울산에 두 채, 그 다음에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했던 건 이제 남은 금액이 이제 제가 전세 금액밖에 없잖아요.
예.
네. 그건 전세 얻으셔야죠.
얻었죠.
음.
네.
그래서 이제 갓 결혼해서 이제 신혼 살림을 탈 차렸죠.
네.
근데 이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 일억이.
제가, 예, 제가 이제 어떤 전문가를 만났는데 그분이 첫 대사가 어, 창원에 거주하고 있어요?
네. 음.
돈 많이 버셨겠네요. 그러는 거예요.
아, 집값이 많이 올랐구나.
아니요. 예, 세 배로 올랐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그때 그랬어요?
음.
아니요, 저는 전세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당신은 왜 남들 돈 다 벌 때 돈을 깔고 있어요?
아,
그러는 거예요.
어,
음.
그 말이 저는 좀 충격적이었어요.
어,
음.
제가 그걸 듣자마자 바로 전세 대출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음,
음.
원래는 보통 대출 전세 들어가기 전에 알아보고 그때 대출을 받아서 전세금 내주잖아요.
예,
음.
그게 아니라 저는 전, 전세를 이미 살고 있는 도중에도 대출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예,
그게 일 년 이내는 나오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서 한 오, 육천만 원을 전세금을 담보로 전세금 대출을 또 일으켰죠.
음.
야, 정말?
왜냐면 일억이라는 금액이 있으니까 오, 육천 정도는 제가
<laughs> 네.
음, 음.
음.
전세 담보 대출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음.
그 돈을 가지고 제가 분양권을 하나 샀죠.
분양권을.
신도시에 있는.
그건 또 어디다 사셨어요?
어.
제가 거주하고 있던 인근 신도시에.
어.
그 신도시는 이제 구도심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음.
음.
신도시는 많이 오르지 않은 그런 상태였거든요.
음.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신도시를 뻔칠나게 갔죠. 그래서 이제 그렇죠.
나중에 신도시가 더 올라잖아요. 음.
처음에는 힘들지만 이제 공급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음.
음.
되면 많이 오르잖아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목격하게 됐죠.
아.
음. 분양권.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전국으로 이렇게 축축축 뻗어나갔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서 회사는 어느 때까지 다니셨어요?
제가 이천십오 년까지 다녔습니다.
와, 그러면은 꽤 많이 같이, 예,
음. 사 년 더 다니고.
네.
어, 어.
함께 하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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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병행한 거죠.
그러면 그때 직장을 관둘 때는 야, 내가 이걸 전업으로 해도 먹고 살만 하겠구나라는 판단이 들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때 뭐뭐 퇴사하실 때까지 뭐뭐 가지고 계셨어요?
네, 맞습니다.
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일단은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하나씩 팔면 최소 뭐 삼십 년 이상은 먹고 살 수
음.
네.
있겠다. 그 생각을 좀 했었고요.
네. 네.
그냥 이제 하나씩 팔아서 다 써버려도 일단은 나는 삼십 년의 시간을 샀다.
음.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삼십 년 동안 나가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한 가지만 찾고 한 가지만 잘하면 이건 이기는 게임
음. 음.
음, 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저는 좀 진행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다 타이밍도 맞는 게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부동산 값이 꿈틀 하면서 쭉쭉쭉 되는 그 과정이었는데, 처음에 보니까 일억을 가지고 어, 십 년 동안 십억을 만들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네. 네.
더 빨리 이루셨을 것 같아.
일억을 가지고 십억을 만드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원래 목표는 이제 ten in ten이었어요.
음,
십 년 동안 십억을 만들자.
음.
음,
그게 유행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현실은 한 오 년 정도에 달성된 것 같아요.
그리고 십억
반으로 줄였네.
예, 그게 될 수 있었던 게
딱 만들고 퇴사하신 거예요.
음.
처음에 그 종잣돈이 일억이었지만 원래는 신용대출 오천을 가지고 먼저 시작을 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세 자금 대출을 이렇게 해서 또 추가적으로 하고 그 집을 다시 제가 전세금을 또 다 빼가지고 신도시에 월세로 이사를 갔어요.
그랬죠. 음.
네.
그러니까 보증금액이 천, 이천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네.
월세를 오십만 원 내면 되니까.
음, 음, 음,
월세는 월세 나오는 걸로 하면 되고.
그러니까 저는 이천만 원만 깔고 있고 팔천만 원의 자금을 계속 굴릴 수 있었죠.
아.
그러면 오천만 원에다가 팔천이면 일억 삼천을 제가 최대한 굴리는 거잖아요.
음.
음.
그게 이 년이 지났을 때 거의 삼억 가까이 돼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나서 그 돈을 다시 보내줬을 때 재투자하고 이 년 동안 모은 금액을 다시 넣어서 투자했을 때 걔가 육억 오천이 돼 있더라고요.
음. 어.
계속 월세 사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얘를 한 번 더 보내주니까 얘가 십억을 넘어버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오 년 걸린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계속 이 배수로 자산이 조금 불어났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게 항상 오를 수 있는 바닥에서 이제 오르는 지역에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러지
예.
음.
않았을까.
네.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워낙 기존에 했던 일이 개발자 출신이에요.
아, 그래요?
아이티를 워낙 많이 하고 좋아하다 보니까.
아, 아이티 개발.
아.
나는
네.
음.
또 부동산 개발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십 년 동안 이제 아이티를 공부해서
음, 음.
예.
이제 취업도 이제 아이티 쪽으로 하고 회사에서 십 년 정도 다녔으니까 그때 이제 배운 걸 가지고 이제 부동산에 접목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네. 음, 음.
아.
사실은 부동산은 좀 정성적이잖아요.
네.
약간 뜬구름 잡는 것도 많고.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것들을 눈에 보이게끔 시각화하고 정확하게 얘가 얼마가 저평가되었는지 수치화시키고 기준을 만들고 이제
음, 음.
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눈으로 확인하고 투자하게 되더라고요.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 거의 부동산의 천재시잖아요.
음. 그러네.
그동안 한 번도 실패는 없으셨던 거죠?
있죠.
음.
아, 그래도 시행착오가 있으셨.
네, 실패가 없으면 근데 이 스토리가 좀 안 나오지 않나요? <laughs> 네.
<laughs> 아, 중간에 뭐,
네.
어떤 실패가 있었습니까?
어,
어, 사실 손실을 본 적은 한 번도 없긴 해요.
음.
예.
근데 이제
내 생각만큼 덜 된 거.
아, 그렇죠.
어, 어우, 그걸
어.
<laughs>
실패라고 말씀하시.
뭘 실- 아.
야, 정말.
어, 그 어떤, 어떤 게 내 생각만큼 안 오르던?
아, 보통 이제 투자는 매수는 쉬운데
예.
음,
매도가 어렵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매수할 때는 계산한 대로 딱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음,
그리고 예상한 대로 탁 올라요.
예.
내가 원하는 수익률도 사실 돼요.
예.
음,
근데 팔려고 했을 때 그게 잘 안 팔리거나
음.
음, 음,
상황이 바뀌어 있거나 야, 이 가격으로는 팔리지가 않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하다 보면 기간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그러면 얘가 하염없이 내려가요.
어.
음,
내가 샀던 가격으로.
예.
그때 팔았으면은 정말 제자리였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워낙 조금 소액으로 투자했던 것들이다
음.
음,
보니까 그냥 없는 거다 생각하고 이제 놔뒀더니
음.
음.
궁극적으로는 걔네들도 또 다시 또 많이 올라가 버렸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뭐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제가 내려서 팔았거나 했으면 그 기회비용을 생각해보면 사실은 손실이죠.
어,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 그 십 년 동안에 그 부동산 하락기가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었죠.
음, 음, 음.
지금. 그죠?
네, 네.
그때 한번 살짝 내 마음대로 안 됐지만 팔질 않고 다시 올라갈 때까지 있었으니까 실패도 아니야.
예. 예. 근데 이분 성향상 그 이제 이게 떨어지는 걸 경험하고 그걸 실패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음,
음,
실패를 그냥 넘기지 않고 분석해 놨을 거라고요.
음,
그러면 그 아파트가 떨어지는 하락 시기,
음.
네.
요 시기를 사전에 읽는 방법 이런 것도 또 수치화해 놓은 게 없을까요?
있죠.
그죠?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늘 그렇게 생각한 대로 계산해 놓은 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음.
어, 거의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거의?
어.
같아요.
그러면 그걸 좀 오늘 공개해 주실 수 있어요? 그 하락 시기에 나타나는 전조 증상들.
아, 예, 물론이죠. 신호. 네.
음,
예.
다섯 가지를 보시면 돼요.
예.
음, 네.
되게 쉬워요.
어.
기본적으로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수요에 해당하는 첫 번째가 청약 경쟁률이에요.
네.
네.
이걸 보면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를 알 수 있죠.
네.
당연히.
네.
근데 만약에 청약이 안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결과가 미분양이 나요.
음.
그래서 이 둘은 사실은 수요와 관련된 지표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 다음 공급과 관련된 것들은 이제 입주 물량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음, 음.
이 세 가지 지표가 나왔죠.
음.
수요와 공급이 줄다리기를 하다가 점이 딱 찍히는 게 거래량이에요.
음. 음.
거래가 발생하는 거죠.
음.
음, 음.
나머지 하나가 뭐냐면 주식에 없는 부동산이 실사용에 대한 가치가 있어요. 그게 전세 가격이에요.
아.
또는 전세가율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이 다섯 가지 지표를 보는 거예요.
음.
저는 세 개 이상 no가 나와야 이 지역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하락, 하락 시기가 아니라는 건가? 지금 이걸로 보면?
자, 이천이십이 년도 뭐 서울 부동산 어떻게 될까요? 뭐 그런 이야기도 계속 매년 나오잖아요.
네.
그럼요.
물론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네. 네.
네.
근데 미분양이 발생하지 않고, 특히 적정 수준의 미분양이 발생하지 않고 하락한 지역들은 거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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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하는 경우가 있긴 있지만 대개 일부 조정
음.
음.
정도, 하락이라고 표현하기 좀 어려운 그 정도의 하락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를 대입해보면 대부분 맞아요.
음. 네.
음.
과거에 우리가 한 이천구 년도부터 서울이 하락했거든요.
네.
그때 이걸 대입해보면 거의 다 맞을 거예요.
음.
음.
지금 전국에서 하락하고 있는 지역이 딱 두 군데 있어요.
음. 어디예요?
대구하고 세종시.
맞아요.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리는 거 아니에요?
그 제가 얼마 전에 세종시가 아니고 그 옆에 대전을 다녀왔는데요.
네.
대전도 조금 내렸다 그러더라고요.
많이 다른데? <laughs>
네. 거기도 조금 내려갔어요.
세종시하고 대전하고 뭐가 비슷?
아니, 그 근처에 세종하고 대전이 비슷하게 움직여요.
아, 근처긴 하죠.
아, 그래요?
예, 예, 예.
죄송해요. <laughs> 아, 그러면 대구하고 세종시하고 대전도.
<laughs> 아, 그럼 그게 이렇게 올라오지는 않을까요? 서울까지 이렇게 올라오지는 않을까요?
이런 건 있죠. 세종시의 아파트 가격이 반의 반값하면 서울 아파트는 그걸 공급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완전 다른 나라라고 봐야 돼요.
예, 그렇지 않죠.
그렇죠. 예, 예.
예.
지역이 너무 떨어져.
저기 겨-, 강원도 춘천의 아파트를 뭐 반의 반값으로 계속 공급을 해준다고 해도 서울은 아무 영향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지 않. 예.
그래서 이게 경계선이 있어요.
음,
음.
그 경계선이 어디까지가 경계선이냐. 우리가 이제 서울, 경기, 인천 그 모든 지역을 구단위, 시단위로 이천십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그래프를 쫙 그려보면요.
음.
완벽하게 그래프 모양이 일치하는 지역이 있고 그렇지 않은 지역이 있어요.
음.
음.
그런 지역들은 어디냐면 서울을 중심으로, 특히 강남 일자리를 중심으로 직주 근접이 가능한 지역은 시세가 같이 움직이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평택이다.
음.
똑같은 경기도지만 흐름이 달라요.
음.
왜냐하면 평택에 있는 분들은 강남으로 출퇴근 안 해요.
네.
음.
그 딱 마지노선이 화성시 동탄이기까지거든요.
아, 동탄, 맞아.
아, 교통편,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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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는 평택에 거주하면서 평택에 일자리에 있지
음.
음.
서울로 출퇴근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냥 경기도지만 여기는 다른 나라다.
음.
아, 아, 그렇게 나누는.
흐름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저 다섯 가지 지표를 구분선을 확실하게 한 다음에 그 지역에다 대입을 해야 돼요.
음.
음.
딱딱.
음.
음.
그러면 얼추 남들보다 하락하는 신호를 좀 빨리 캐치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서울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말도 안 되게 높은 분양가로 분양을 좀 더 해야 되고요.
음.
더 해야 돼요, <laughs> 그렇게?
특히나 이제 하락하기 위해서는.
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비싸서 이 가격에 내가 못 사겠다.
음. 음.
네.
아무리 분양을 해줘도 그런 일들이 네, 나와줘야 되고요.
아, 미분양 나오고 이렇게 되게.
자, 여기까지 하고.
어. 네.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 시장은 어, 내일 다시 렘군님 모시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